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포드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4WD 5세대입니다. 이 차량은 2014년식의 주행거리는 10만 3천 킬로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조 배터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 역시나 컨디션 괜찮습니다. 이어서 범퍼도 한번 쭉 보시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tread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6.62mm 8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괜찮고요. tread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5.16mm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아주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보시면 현재 매트 깔아두셨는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현재 3열 시트 있습니다. 도어 쪽에 있는 버튼으로 폴딩이나 이렇게 펴는 것도 아주 편리하게 가능하겠고요. 옆쪽에 컵 홀더 수납 공간 사용 가능합니다. 공간 아주 넓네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습니다. 쪽 컨디션 한번 쭉 보시고 이어서 사이드미러 보겠습니다. 네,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화사한 컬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 도어 쪽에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0만 3,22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 어댑티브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보시면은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아주 잘 됩니다. 핸들 뒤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한 주행하는 데 도움 될 것 같고요. 위쪽 보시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절 가능하고요. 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수납 공간 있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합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조절, 시가잭 있고요. 그리고 전자제품 사용 가능합니다. 시트도 컨디션 한번 보시면 관리 상태 괜찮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팔걸이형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위쪽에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적정량 있는데 조금 더 보충해 주시면 좋겠네요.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부터 볼게요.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트 역시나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확인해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4WD 5세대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